바다동물장기 게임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구성물은 여기 있는 회색 말과 노란색 말이 있는데요. 문어, 대왕 문어 3개, 그 다음에 상어 3개, 그리고 날치 3개 이렇게 한 색깔마다 9개의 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얘네들의 게임 방법은 여기 노란색 영역에 처음에 배치된 말들이 이쪽 끝에 있는 노란색 칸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혹은 여기 있는 회색 말들이 여기 끝에 있는 회색 칸으로 먼저 이동을 하게 되면 회색 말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기본적인 이동 방법은 여기 있는 말이 앞으로 혹은 대각선 앞으로 가거나 옆으로 이동 한 칸을 하는 것이 기본적인 게임말의 이동 방법이고요. 뒤로는 대각선 뒤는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동할 수 있는 영역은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 디귿자 모양으로 옆이나 앞으로만 한 칸 이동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마다의 특수 능력이 있는데요. 우선은 날치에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그냥 기본 이동 방법으로 앞으로 이동하거나 옆으로 이동하는 방법이 있는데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을 때 날치는 날아다니는 물고기이기 때문에 뛰어넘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칸만 가는 것이 아니고 규칙적으로 얘네들이 이렇게 말들이 있다면 점프, 점프, 점프 이렇게 연속적인 점프도 가능합니다. 주의해야 될 점은 점프, 점프 이렇게 날치는 방향을 바꿀 순 없습니다. 이건 불가능하고 이렇게 이럴 때는 한 번만 점프가 가능합니다. 두 마리를 동시에 넘을 수도 없습니다. 주의해야 될 점이 날치일 때 말의 상황이 이렇게 놓여 있을 때 날치는 점프, 점프, 점프를 해서 한 번에 나의 영역에 도착해서 게임을 끝낼 수도 있는 무시무시한 힘을 갖고 있는 게 날치입니다. 그 다음에 대왕문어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는데요. 대왕문어 역시 기본적으로 요 디귿자의 모양으로 자기 차례에 한 칸 이동하는 것을 할 수 있는데 대왕문어는 뒷면을 보면 이렇게 빨판을 가지고 있어서 한 마리를 빨판 안에 묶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의 말을 이렇게 나의 빨판으로 가둬둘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할 때는 내 턴에, 다음 턴에 데리고 이동을 할 수 있고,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데 여기 상어를 또 갖고 싶다 그러면 날치를 풀어주고 상어를 빨판으로 가두면서 한 칸 이렇게 이동하는 것으로 할 수 있습니다. 대왕문어는 날치도 가둘 수 있고 상어도 가둘 수 있지만 대형문어끼리는 싸우지 않아요. 그래서 대형문어끼리는 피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대형문어가 있으면 옆으로 피해서 이동 가능합니다. 대형문어는 상대방만 이렇게 빨판으로 가두는 건 아니고요. 나의 말도 빨판으로 가둬서 데리고 이동한 후에 풀어줄 수도 있습니다. 대형문어의 기능이고요. 무시무시한 상어의 기능을 보겠습니다. 상어는 나의 이동할 수 있는 영역에 다른 말이 있을 경우 상대방 말을 잡아서 아웃시킬 수 있습니다. 상어는 대형문어도 아웃시킬 수 있고 날치도 아웃시킬 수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상어는 상어도 아웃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어는 천하무적 모두를 아웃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대형문어가 빨판으로 어떤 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상어에게 아웃당했다면 이 안에 있던 이 말도 모두 아웃됩니다. 만약에 나의 말을 얘가 빨판으로 갖고 있었는데 나의 상어가 잡았다. 그럼 이 안에 있던 나의 말까지도 아웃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칸씩 이동해서 나의 저 끝에 있는 나의 색깔이 있는 곳에 나의 말이 먼저 닿으면 승리하는 2인 추상전략 게임이었습니다.